네, 안녕하세요. 훈이티비의 훈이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이십일 분입니다. 자, 오늘까지 해서 이제 십이월 셋째 주까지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어, 이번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갑자기 이렇게 날씨가 눈이 오면서, 어, 기온이 급격하게 이렇게 내려갔는데요. 어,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감기 그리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어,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종목들 에이비엘바이오, 메드팩토, 오스코텍, 지놈앤컴퍼니까지, 어, 이번 주까지의 흐름, 어, 간단하게 차트와 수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어, 추가적으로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종목들까지도, 어, 최대한 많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네, 기사 하나 이제 보시면서, 어, 제 생각을 한번 말씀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일단은 비대면으로 전환이 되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어, 근데 일단은 우리 에이비엘 바이오는 어차피 비대면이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큰 문제가 될 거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기업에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려야 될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는 있으나, 어, 이렇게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면, 어, 우리는, 어, 더 추가 매수 이렇게 모아갈 수 있는, 어, 기회가, 어, 다시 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이게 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여전히 십이월 달 그리고 내년까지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일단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일단은 이런 뉴스에 대해서 너무 어, 뭔가 이렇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차트와 그 다음에 수급들 보시면서, 어, 제가 한번, 어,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에이비엘 바이오는 이제 어제 뭐 화요일, 거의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힘을 좀 쓰지 못하다가, 어, 오늘 육 점 칠팔 퍼센트, 어, 이렇게 좀 하락을 이렇게 맞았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이만 이천 원 선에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거를 뭐 깔끔하게 해야 될지, 어, 깔끔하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뭐 좀 아쉽긴 하지만, 어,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은 오늘 뭐 크게 이렇게 조정을 받은 이유는 아무래도 이 어제, 어제 뉴스에 대한 뭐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번 주, 아, 조금 아쉽지만 이렇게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다음 주 한 주 좀 힘을 내주기를 한번 바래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주봉상 뭐 이게, 어, 끝은, 어, 뭐 끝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어, 다음 주에 힘을 내준다 라고 하면은 이만 이천칠백 원을 이제 넘어서면은 다시 한번, 어, 이만 한 사천 원 선까지 올라가기 위한, 어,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 월요일이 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에이비엘 바이오는 일단은 뭐 일봉상 흐름에서도, 일봉 흐름에서도, 어, 일단은 육십일 선을 지지를 해줬어요. 육십일 선이랑, 어, 여기가 이제 이백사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은 좀 지지를 해줬으니까, 어, 일단은 좀 더 지켜보자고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십 분봉으로 보면은, 네, 마지막에 그래도 조금, 네, 이렇게 마무리되는, 뭔가 조정이 마무리되는 이런 쌍바닥, 네, 또 나왔죠. 쌍바닥. 그래서 오늘 종가나 아니면 내일 뭐, 아, 내일이 아니고 다음 주에 한번 시가에 좀 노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그래서 십 분봉으로 봤을 때 일단은 다음 주 흐름 한번 기대, 음, 약간 반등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육십 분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육십 분봉. 네, 육십 분봉 이렇게 마지막, 네, 마무리 세 시 이 봉. 이게 삼십 분짜리죠. 삼십 분짜리인데 일단은 그래도, 어, 조금 이렇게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에, 어, 반등 한번 기대해보자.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이러, 이거는 이제 순매수 평균인데요. 일단은 지금 뭐 우리만 물린 게 아닙니다. 십이월 달에 들어온 부분에 있어서 외국인과 기관도 지금 물려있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어, 우리만 물려있지 않다라는 점을 또 생각을 해 보신다면은, 어, 다음 주에 뭐 이렇게 기관이랑 외국인이 뭐 이렇게 끝내겠습니까? 그죠? 뭐 끝내더라도 한번 시세를 주고, 어, 끝내겠죠. 단기적인 시세를 주고, 어, 이렇게 한번 끝낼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윗꼬리가 한번 크게, 어, 나오는 그런 흐름이 또 나올 수도 있겠죠. 어, 그래서 다음 주 이제 다다음 주 연말 그리고 연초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대응을 잘 하기 위해서는 계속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외국인의 십이월 달 누적 누적 지금 순매수 십일만 주고요. 십일만 주 정도 이제 누적 매수고 평균 단가는 이만 육천, 아, 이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그리고 기관은 삼십삼만 주, 어, 외국인보다 조금 더 매수를 했고요. 지금 평균 단가는 이만 삼천칠십이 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 기관 다 물려 있는 그런 상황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엘 바이오는 다음 주에 계속 좀 모아간다라고 하면은, 어, 분명히 연말이나 연초에 한번, 어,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는 어, 약간 리스크 관리 한번 잘 해보자, 아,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드팩토인데요. 메드팩토는 일단, 네, 이거는 분봉, 육십 분봉인데요. 육십 분봉 흐름이 일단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어, 여기 장대 음봉 두 번, 아, 장대 양봉이죠. 장대 양봉 두 번 나왔던 일단 이 절반 라인, 이 절반 라인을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오늘 딱 절반 라인까지 지켜줬거든요.
음, 최후라면 한 요 정도 한 육만 이천 원 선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여기 육만 오천 원, 어, 육만 사천구백 원 선에서 이렇게 마무리됐다라는 점에서 일단은 메드팩토도 다음 주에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목요일까지 좀 강했어요. 그죠? 이제 제가 목요일까지 좀 강, 어, 강할 수도 있다, 이렇게 약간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올라가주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올라갔다가 오늘 한 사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뭐 저가 뭐 사만 육천 원 선에서 거의 한 칠만 원 선까지, 뭐 칠만 원까지는 못 갔지만 거의 육만 구천육백 원까지 어 많이 올랐잖아요. 저가 부근에서는. 우리한테는 아직까지 턱없이 좀 부족하지만요. 일단 육만 구천 원까지 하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이제 저가에서 오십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어 뭐 어느 정도 조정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눌렸다가 오일선 붙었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어 그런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 본다라고 하면은 메드팩토도 다음 주에, 어 조금 더 물을 탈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 한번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메드팩토는 이번 주 좋았겠죠? 그래서 이번 주 좋았습니다. 다음 주까지 좋은 흐름 한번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스코텍도 일단은 이번 주는 좀 아쉽지만, 어, 다음 주 흐름을 일단은 오스코텍도 주봉상 흐름에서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양봉으로 좀 뚫어줘야지, 양봉으로 뚫어줘야 이렇게, 어, 좀 갈 수 있는 그런 흐름 한번 나와줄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은 일봉, 자, 일봉상으로, 네. 일봉상으로 일단은, 어, 지금 이만 육천 원 선에서 오스코텍도 마찬가지로 저가에서 좀 많이 올랐어요. 그죠? 저가에서 좀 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요. 오늘 그래도 뭐 이렇게 오일선 정도는 좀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요. 일단 오스코텍도 뭐 다음 주 여기 요 정도 선에서 한번 뭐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분봉, 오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한번 쭉 뺐다가, 그쵸? 한번 이렇게 갑자기 쭉 뺐어요. 그죠? 쭉 뺐다가 갑자기 이제 스멀스멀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또 올라가는 그런 흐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오스코텍도 네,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어, 그래서 다음 주에 오스코텍의 흐름 주봉상으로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 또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그 다음에 지놈앤컴퍼니, 지놈앤컴퍼니는 아직까지는 네, 아주 그냥 바닥이죠. 오늘 이제 어제 오늘 좀 조정을 받았는데 다음 주에 뭐 추가적인 조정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지놈앤컴퍼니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제이피모건에 참여를 하니까, 어, 한번 너무 저가잖아요. 그죠? 못해도 사만 원까지 올라간다, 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손절가 짧게 잡고 뭐 신규나 아니면 물타기나, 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일단은 지놈앤컴퍼니도 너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놈앤컴퍼니는 뭐 내년 내후년 까지도 계속 들고 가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하니까요. 일단은 삼만 원 선에서 잘 모아 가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임상 이상이랑 그 다음에 지금 자폐증 관련돼서 지금 임상 일 비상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런 모멘텀들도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모멘텀 투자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같이 뭐 성장, 어, 성장 쪽으로도 충분히, 어, 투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지놈앤컴퍼니도 일단은, 어, 다음 주 한번 지켜보자. 그래서 우리 종목들 다음 주 정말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빠르게 좀 볼게요. 어, 네, 좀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뭐 한미약품 일단은 뭐 좀 오르긴 했는데 뭐 그렇게 급락이 나오는 부분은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일단 호재가 하나 있었는데 그래서 좀 좋은 모습 보여줬고, 알테오젠이 오늘 좀 많이 빠졌어요. 알테오젠 좀 많이 빠졌고, 그 다음에 참여하는 뭐 레오캠바이오, 레오캠바이오 어떻게 됐죠? 레오캠바이오도 지금 조금 조정을 받고 있고 사만 원에서 뭐 거의 육만 원 선까지 올라와 줬으니까 이 정도는 좀 조정을 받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팜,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일단 좀 오르더니 조금 조정을 받았어요. 이게 아마 에스케이바이오팜은 대면이 좀 예정이 되어 있었기 때-, 어, 때문에 좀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제 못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일단은 그래서 뭐 우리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지금, 어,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JP모건 컨퍼런스에 대한 기대감을 살짝 낮춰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어, 그다음에, 어, 대면에, 어, 파멥신 밑에 있죠. 어, 파멥신, 파멥신이 좀 많이 올랐는데, 어, 그쵸. 파멥신도 좀 많이 올랐다가 사실은 여기서 기대감으로 좀 더 올라줘야 되는데 비대면으로 좀 이렇게 전환이 된다는 소식으로, 어, 일단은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좀 이렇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에스씨엠 생명과학도 일단은 뭐 많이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흐름이 한번 나와야 돼요. 에스씨엠 생명과학은 지금 좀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갭을 뜨고 이렇게 이런 모습, 모습이 나오면은 이게 단기적 고점 신호가 될 수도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씨엠 생명과학은 제가 이때 이 캔들 보고 접근하기 좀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이유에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이 한 번 정도는 우리 종목들에도 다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아직까지 안 나왔고, 그래서, 어, 에스씨엠 생명과학은 지금 이제 갭을 메꾸고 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오일선까지 좀 밀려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일선을 지지해 줄 것인지, 그래서 에스씨엠 생명과학은 단기적으로 좀 본다면은 여기 다시 한번 뚫어줄 때 이만 삼천오백 원 뚫어낼 때 단기적으로 또 뭐 데이 트레이딩이나 아니면 스윙 전략 가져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손절가 진짜 짧게 딱 잡아놓고 한 이만 이천백 원 정도로 잡아놓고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이렇게 좀 짧게 어, 최대한 좀 빠르게 진행을 해 봤는데요. 어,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바이오 종목들 지금 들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연말까지는 잘 갖고 계시면은 그래도 기회 한번 다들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뭐 시장 분위기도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그죠? 나스닥도 지금 막 빠졌고 뭐 영국이 갑자기 금리 인상을 하는 바람에 어 약간 그런 분위기, 요즘 그러니까 대외적인 좀 약간 외부 변수가 좀 좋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종목들 빠진다라고 하면은 어 천천히 모아 가시면 어 한번 이게 갑자기 또 시황이 급격하게 변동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어 좋은 흐름 한번 기대를 해 어 보면서 어 계속 가져가 보도록 하겠고, 언제 한번 또 뭔가 기술 이전이나 아니면은 JP모건 컨퍼런스 어 학회에 대한 기대감 또 실릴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종목들 일단은 어 좀 차분하게 잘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중요한 흐름이기 때문에 어, 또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시간이 되는 대로 영상을 준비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